세외 수입은 매년 한 25조 정도 미수납이
지금 누적된 게 얼마냐고, 누적된 게.
국세는 130조고요.
130조를 지금 밀려서 못 받고 있다.
예, 예.
그 다음에 해외 수입은 더 많을 건데.
예. 예. 세외 수입은 그렇잖아도 정부 좀 협조를 하고 싶은데 지금 세외 수입은 매년 250조 정도 징수가 되는데 그중에 25조 정도.
대충. 내가 말하는 건 누적된 체납 세외 수입이 얼마냐고 묻잖아요. 매년이 아니고 누적된 게. 내가 한 200, 300조 될 거예요. 하여튼 그건 나중에 알아보세요.
네네, 그거 알아보겠습니다.
그냥 관심이 없는 거잖아요, 지금.
아니요, 예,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.
그 누적된 세외 수입 체납분을 전화라도 하든지 쫓아다니면서 재산 조사를 하든지 할 인력을 대대적으로 뽑아서 손해 안 난다니까요.
예. 예. 예.
그 실업자들 각종 실업급여나 이런 거 주는 거 생각하면 걷는 금액의 한 30% 이상 손해가 보더라도 손해가 아니에요. 국가의 복지 지출이 줄잖아요.
예.
일자리를 만들어주면. 그러니까 대대적으로 뽑아서 하세요.
예, 그래서 지금 진행 상황과 협조 사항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예.
아, 됐어요. 그건 안 해도 되고 그냥 열심히 하시고요. 하여튼 늘리세요. 그거 너무 소심해. 공무원이셔서 그런 거야.
네.